Stop it living like Red lights, driving at night, windowless ride, feeling alive, nothing in sight, forever in flight. Follow those lines, we'll make it this time. Blurry street lights, work as a guide to memories that we'll make it tonight. Oh, yeah, we'll make it tonight. Yeah. They ain't looking inside for their needs and life. They wanna be like by everybody in sight. But trust me, being free ain't lights. So it's long nights and it's long fights with yourself all the time to get your mind right. But if you put in the work, you can find the light, alright? do anything that I feel like I 거의 똣 몸이 깨어나는 듯한 느낌, 아주 좋습니다. 네. 강사님, 어, 안녕하십니까? 어, 네. 네. 어. 네. 오랜만에 원래 수전 기분이 어떠십니까? 누가 있던 몸? 깨어나는 느낌을 남은 듯한 느낌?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교수의 60기 박상진입니다. 오랜만에 다 같이 모여서 원래 수련 진행했는데 어떠셨어요? 네. 어, 오랜만에 코로나 때문에 못 만나서 되게 아쉬웠는데, 오랜만에 만나서, 네, 형님들이랑 땀도 흘리고, 운동하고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보수에 들어와서 결혼하셨잖아요. 네네. 행복하십니까 아하하. <laughs> 네, 지금 아직 뭐, 같이 산지한달 이제 다 돼가는데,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네, 신혼생활하면서 고수회 운동하기 쉽지 않을 텐데 네네. 어떻게 잘재력게이겨내고 계신가요? 아내가 다 이해주고 해 있고요. 딱히 고수회 때문에 트러블은 없을 것 같습니다. 결혼식도 끝났고 이제 열심히 매주 이제 주중 수련도 나오고 원래 수련도 빠지지 않고 열심히 나와서 운동할 계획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자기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저는 59기 고수의 이미자라고 합니다. <laughs> 네. 오늘 오랜만에 원래 수련에다 같이 모였는데요. 네. 오늘 운동 어떠셨어요? 아 운동 너무 좋았고요. 매일 하고 싶어요 저는. 아, 매일 하고 싶어요. <laughs> 네네. 네. 그러면 오늘 운동 중에 기억에 대해 남는 게 있다면? 아 시작부터 끝까지 너무 좋았고 기본 동작부터 품새 하나 하나까지 정확한 자세로 또 알려줘서 좋았고 그 시범하는 것도 다 좋았고 모든 게 너무 좋았습니다. 매일 하고 싶은 사람입니다. <laughs> 아네 감사합니다. 네. 두중수련도 많이 나오시잖아요. 네네네. 예 네. 네, 두중수련 또 언제 매번 제일 나오죠. 아, 주중수로 하목이고 저희는 수요일 날또 스트레칭도 있어 갖고 하수목 일주일에 세번 나가고 있습니다. 아, 정중수련 많이 나오시라고 홍보해 주세요. 네. 주중수련에 오시면 여러분 기적이 일어날 겁니다. 꼭 오세요. 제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기 소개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57기 오향주 사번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같이 원래 회에 참여하는 것 같은데 네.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요? 육아 살림과 <laughs> 또 열심히 또 어. 남편 소개 좀 해주시죠. 어, 남편은 군세 격파 부장으로서 군세 활동 을 열심히 하고 있고요. 남편이 먼저 군세 입회를 해서 어, 그 모습에 멋이 멋멋있고 그 다음에 교기에 대한 어, 긍정심 과정신 이런 것들이 좀 있다 보니까 저도 따라 입회하면서 같이 함께 운동하게 되었습니다. 고소에서 이제 부부 회원으로 활동하시는 분이 그렇게 드문데 네. 이렇게 함께 나와서 운동하는 분들이 너무 멋있거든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떠셨어요? 네, 뭐 때로는 좋을 때도 있고 때로는 어려움도 있고 어, 좀 상황적으로 그런 것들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함께 운동하고 땀 흘린다는 거는 되게 가치가 있는 것 같고 즐거운 시간인 것 같습니다. 아유, 오랜만에 올레주연다 네. 같이 모여서 훈련하는데 네. 느낌이 어떠신가요? 우선은 상쾌하고요. 오기 전에는 되게 좀 피곤하고 힘듦이 있었는데, 오늘 지금 막, 마늘의 날들니막훅 꽂히는 것처럼, 지금 되게 기분이 지금 업데이트하 갔습니다. 아, 아, 안녕하십니까, 형님. 오랜만에 원래 술에 땀 흘리시는데 어떠신지. 네, 코로나 이후에 같이 멀리서 땀 흘리니까, 좀음 다시 지나하는 기분이고. 열정이 느껴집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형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남 시내에서 올라온 김재규라고 합니다. 또 코로나 이후로 아주 정말 오랜만에 같이 땀 흘리는 것 같은데, 반가운 얼굴들, 또 형님 동생들 보고 운동할 수 있어서 너무 반갑습니다. 많은 회원들이또 네. 다음 원래에 더 많이 모여서 같이 땀 흘렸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태권도 고수예요. 59기 정한나입니다. 아, 정한나 회원님 오랜만에 보는 거, 듣는 것 같습니다. 네, 엄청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경남에서 오셨죠? 네, 아, 경남에서 어떻게 오셨어요? 제가 자차로 운전, 운전해서. 어, 자차로요? 네, 네 형님들 모시고. 몇 시간? 몇 시간? <laughs> 한 4시간 걸린 것 같습니다. 아, 대단하신다. 아침부터 네. 새벽에 일찍 출발했겠네요. 8시에 출발했습니다. 아, 8시에 출발해서 이렇게 음. 오셔서 땀을 흘렸는데, 오늘 오랜만에 모여서 훈련한 소감이 좀 어떠신지? 어, 정면에서는 이제 운동을 하고 있었지만, 이렇게 또 올라와서 운동을 하니까, 어, 많은 미제분들도 보고 하니까 너무 기분도 좋고, 에너지를 많이 얻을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원래 수련할때좀 마음가짐은 어떠셨어요? 열심히 하자. 최선을 다하자. 좋습니다. 우리 형님들하고 같이 오셨는데, 누구누구 같이 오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환재형 형님이랑 김재규 형님이랑 김정석 형님이 같이, 같이 오셨습니다. 네, 어, 오늘 못 오신 형님들께 한마디 한다면? 형님들, 다음에는 꼭다 같이 버스 대전에서 옵시다. <laughs> <laughs> 어, 뭐다 개인 사정이 있으셔서 어, 네. 어, 못 오셨겠지만, 다음에 형님들 보고 싶습니다. <laughs> 인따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오, 여기 너무 잘한다. <laughs> 자 지금은 우리 원래 수련 쉬는 시간을 보고 있습니다. 와 이야. 집합원.